어떻게 할까?
현재야 해줘야 돼.
예?
아, 왜 이렇게 그림이 안 이쁘지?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안 나오네. 아,
그림이 나올 뻔 했는데 아쉽네요, 형님.
아, 아니야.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아니야, 이 그림이.
그럼 땡렉, 땡렉 나와야 되나? 그림. 대각선 일단. 오, 센터 게이트야. 변내기 센터. 그만 가, 거기다 지어. 그치. 변내기 센터 구구 게이트. 여기서 우리 팀의 그게 갈리겠다.
제가 봤을 때 좋은 판단이에요.
맞아.
생내기나 해라, 병구형.
생렉도 좋고.
생내기다! 오! 생내기다! 그게 아니라. 아.
아깝네요.
그 뭐냐, 예, 생렉은 거의 없는 빌드죠. 자, two gate.
그쵸.
이제 zealot 찍냐 안 찍냐
그리고 서치 안 되는 게 중요해.
요 차이에
가스 서치 안 했으면 좋겠다. 가스 서치 하면은 위험하다.
가스 짓고 사이버까지 짓고 이런.
제발. 됐다! 됐다, 됐다. 이러면은 통할 확률 좀 높아져. 근데 약간 멀긴 하다.
그치 그치. 잘하지 잘하지 잘하지. 이러면은 괜찮지 괜찮지.
그렇지.
이거 센터 서치만 안 하면 웬만해서 이겼습니다.
그렇죠. 근데 컨을 좀 보긴 봐야 되는데 지금 십사 질은 찍은 것 같거든요. 병구 형님이
자, 이거, 이거, 이거 이겼네요.
찍었네요.
예, 센터 서치 안 했기 때문에 이거 드라 나오는 위치에다 pylon, pylon, pylon 한 다음에 게임 터트릴 겁니다, 변현제. 질러 달려, 질러 달려야죠.
그렇죠. 야, 매너 pylon! 매너 pylon! Nice!
좋아요. 이것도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질러 달려야죠. 삼질 때 딱 달리죠.
조금 더 봐야 돼요. 조금 더.
병구 형이 머리를 잘 써, 잘 썼네. 지금까지는 참 잘 쓰다가 이번에는 된통 당했네요.
응? 쉬. 아이, 드라 가둘라고?
저기 맞아?
오.
와, 근데 zealot 안에다 껴놓는 판단 미쳤다. dragoon 껴놓는, 아니, probe 껴놓아도 괜찮고. 근데 이거 웬만해서는 끝났죠? 하, 예.
끝났어. 이게 사업 돌아가야지 드라 쌓이면서 뽀록으로 이기는 건데
그쵸, 그쵸.
맞아?
왜냐면 이게 우린 투질러씩 오잖아. 근데 지금 여기 변수가 없잖아, 변수가 지금.
막을 수가 없어 이게.
사업, 사업 드라가 아니면 어차피 못 막아, 이거.
아, 그래? 사업들하고랑 상관이 있어?
그냥 질러 잡아, 현제야.
사업도 사업인데 그 빨리 보고 배터리 지어야 맞고 웬만하면 못 막지.
아니, 딱딱이가 네 마리가 남았어, 성대야.
아,
와, 변렉이 탔다 흐름. 와, 딱 꼈어.
딱 들어갔네, 딱
좋다!
역시 장인.
들어갔어. 와.
드디어 정신 차렸구나. 변령인데 올킬 가능성도 있어요. 나올 사람
아, 그러니까 내가, 내가 원한 사이즈가 이 사이즈였거든.
그쵸?
병구 형이 제일 타이밍이 왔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구두로 갈긴 거였거든. 구구게이트로 참교육도 왔다.
근데 형도 용링이 때리기만 했으면 괜찮지 않았어요?
와.
뭘, 뭘 안 때렸는데?
질럿이 한 마리가 있는데 왜 이렇게 뭐 그냥 무브만 타요?
<laughs>
미안하다.
상대가 도망가면은 이렇게 쫓아가면서 때리고 쫓아가면서 때리고 해야 돼. 도망가는데 왜 같이 도망가요?
야,
언제 말하는 거야, 성대야?
첫째, 첫째 센터에서 만났을 때.
첫째, 첫째 육링이 만났을 때.
그때는 이제, 하, 미안하다.
<laughs>
오케이, 미안하면 됐지.
네.
미안하면 가능.
윤환이 형도 미안할 거야, 약간. 오, 깨모! 깨모다. <laughs> 깨모다 형 존나 자신있게 왔는데?
레기야, 제발 이번에 좀 탄탄하게 해라. 제발 원래 스타일대로 하지 말고 좀 탄탄하게 해봐.
아니, 두 번 연속은 안 당하지, 현제도. 현제가 바보냐?
나 근데 두 번 당하면 병신이지, 그건
그렇겠지?
어, 두 번 당하면 병신이지, 진짜.
솔직하게. 그건 말이 안 돼. 진짜 그거는, 그거는 안 돼, 진짜.
병신이라고?
두 번 당하는 건 아니야, 좀. 두 번 당한 사람이 어딨어. 샤코에서 봤잖아. 당했잖아. 무시하다 그래야 된 거야?
아,
내가 봤을 때 무시하다가.
성대야, 내 게임 사이즈 별로 안 좋았지?
당연히 불려야죠, 형.
그지?
근데 되게 좋을 뻔했어. 근데 빌드 선정이 아주 좋았어. 근데 진짜.
저글링이 약간 술 취해가지고.
<laughs> 술 취했다고?
어, 처음에 육저글링이 술 취해가지고 그게 좀 아까웠어.
와, 술을 먹었구만.
안 먹었는데.
<laughs> 걔, 아니, 형 몰래 걔네가 몰래 마셨나봐.
맞아.
아, 몰술? 음.
어, 태어나기 전에 술 마시, 술 마시고 태어난 것 같았어.
몰래 한잔 했네.
보니까.
또 게이트 일단은.
근데 딱 느낀 건데 초반에만 안 불리하면은 사이즈는 무조건 잘 만들 것 같아.
아, 내가 괜히 지금 첫판 구둔해가지고 존나 말렸어. 두 번째 판까지 구둔하게 만들었어, 병구 형이. 존나 말렸어, 지금.
<laughs> 그러니깐요.
무난하게 했어야 되는데, 첫 판에. 아,
딱 첫 판 그거 무난하게 하고 두 번째 판 구드론 했으면 두 번째 판 사이즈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형님?
그치.
근데 첫 판에 그래 돼버리니까 이게 힘이 없어지네.
희마리가 없어지네.
그래, 희마리가 다 풀려가지고 저글링들이 제대로 못 뛰어다니던데.
첫 판이 잘 실수였네.
<laughs>
일단 좋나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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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버풀. 또 아까 그 판, 얘 왜, 왜 그러셨죠?
일단 사이즈는 좋아. <laughs> 사이즈는 좋아.
왜 그래요?
사이즈는 좋아, 일단.
좋아. 근데 아까도 이렇게 하고 졌거든요, 변렉이. 이번엔 정신 차려야 합니다. 아까 똑같이 괴롭히다 졌어요.
아, 언덕 데미지.
아, 이거 봐. 까비. 이제 집게 해줘도 되나, 그냥?
아, 근데 왜 짙게 냅두지? 이건 좀 아쉬운데?
아니, 좀
<laughs>
근데 이거 눈깔 돌아간 것 같은데?
또라이같이 좀 잡으려고, 잡, 잡으려고, 잡으려고 하네, 지금.
이거 잡으려고 눈깔 돌아갔는데? 와, 눈깔 돌아갔는데?
아, 존나 무서운 새끼긴 하다.
진짜 이 집요한 새끼네.
아, 특히 저글링, 저글링 뜨고 잡힐 것 같아.
가스 지워버려.
아, 근데 가스, 어, <laughs> 이거 뭐야?
잡았다! 잡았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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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손해야.
아, 진짜. 진짜 어지럽다, 어지러워.
아, 근데 방금 잡을 수, 어?
와, 아, 잡았다! 아!
아! 이러면 개손해야!
한 번 더 지어야지.
이러면 개손해야!
아, 근데, 근데 저거 말려서 저거 역캠인가? <laughs> 저거 때문에 말려가지고 라바 세 개 돌고 해철도 안 지는데. <laughs>
와, 근데 진짜 미친놈이다. 이거 끝까지 잡으려고 가스까지 했네.
저거 존나 말려서 저거. 저 해철이도 지으러 안 가고 지금 라바도 세 개 다 돌았어.
이러면 강제 반쇼부 된 거 아니야, 저그? 가스부터 짓고?
안 쇼부지.
일단 기세는 존나게 이겼다, 이거 진짜.
아, 지금 이득, 아, 저 질러 왜 뺐어? 아, 올인인 저거 빼나 보다.
가스 빠르니까.
와, 이거 질러 안 뺐으면 진짜 저거 그냥, 그냥 쌈망, 아, 링 찍었다?
어, 링이야.
아, 잘 뺐는데?
잘 뺐다, 잘 뺐다.
잘 뺐는데?
결과론적으로 잘 뺐어.
결과론적으로 잘 뺐어. 넥서스 타이밍 not bad.
아, 근데 저 그냥, 그냥, 그냥 찍은 거네. 빈집 올까봐.
그래, 하나가 안 보여서 쬐나 보다.
근데 이래도 저거가, 아, 토스가 괜찮아요. 왜냐면은 진짜 해철이 너무 늦게 지었고, 가난해가지고.
어, 지금 그냥 선발째기 해야겠는데, 이거 너무 가난해서. 선레어 하면 스, 스파도 안 올라가겠다, 이거.
링도 팔, 팔링이면은,
선발째기 하네. 다 빼네. 오.
지금 사이즈는 우리가 너무 좋다.
음, 나쁘지가 않죠.
어, 잡아먹히지만 않으면 돼요. 좋습니다.
아, 이거 근데 질러 나갈 필요 없는데, 이번 판은. 그냥 빨리 테크 타자.
어, 여섯 시로 하나 돌렸다. 이건 못 봤다.
왠지 이거는 모른다.
이건 모르지.
아, 아, 깨모형이 무슨 깨불리냐, 이걸 모르게?
깨모 형, 이거는 진짜 모른다, 깨모 형. 아까, 저, 아까 봤잖아. probe 하나에 깨블리짓 했어, 근데.
<laughs>
깨블리. 잘 어울리는데? 맛 갔어요? 모르죠?
갔네, 갔어.
갑니다.
갔네, 갔어.
이러면은 뭐가 문제냐. 토스가 그 다음 질로 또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나갔다가 빼는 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이거에, 이거에 망하겠는데? 깨모다 형? 우리 아직도 노캐논이에요. 개잘 쬐죠, 지금. 아, 좋습니다. 질럿 하나의 마비. 그냥 본진 가면 되죠? 까비. <clears throat> 크, 이러고 열두 시 뛰죠. 깨모 형 돈이 없습니다.
열두 시에, 열두 시에 자리만 잘 잡아놔도 좋아요.
링 찍을 돈이 없어. <laughs> 이거 잡다가 열두 시 주겠는데 그냥?
아. 자, 이거 자리만 잘 잡으면 좋아요. 아, 삼질 세워놓고 투질만 치던가.
아니,
아, 이미
투질만 세워놓고 삼질.
이거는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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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투질 세워놓으면 끝났어.
이미 너무 좋다.
삼질, 그렇죠.
사, 그냥 삼질 서있자. 어차피 이거 비비기밖에 할 거 없는데, 저거.
그러니까. 삼질 세워놓고 투질도 나쁘지 않은데.
어차피 드론 점사. 어, 뭐야.
와,
어, 벌써 두 마리.
오. 와, 양, 양쪽 칼질 뭐야, 이거.
어, 게임이 끝났는데?
와, 싸움 개 잘했는데?
와, 변렉이 복수 바로 좋아.
양쪽 칼질 뭐야.
이거 진짜 이제 끝났죠? 상대가 뮤탈 체제가 아닌 것도 봤기 때문에 대놓고 발질. 아까도 이렇게 써야지.
복수 제대로 하네.
씨.
이제, 이제 정신 차렸어, 이제.
히든.
아까 너무, 너무 무시했어.
쭈기만 이기면 올킬이긴 하지 거의.
그치.
현재 입장에서. 그리고 그 다음 쭈기 나올 텐데 링인블룸 쭈기 예상.
예상.
일단 링인블룸까지 아주 야무지게 잘 뺐다.
아, 나도 근데 슈퍼 해결은 너무 무서운데. 아, 슈퍼 해결.
쫄지 마, 성대야!
하, 슈퍼 해결 존나 무섭다.
그러면 그냥 김윤환, 김경모 고정 매치 가자.
고정 매치 갈까요, 형님? 어때요?
난 상관없어.
아!
크, 게임 터졌다, 이거는 진짜.
이거는 게임 터졌어. 아까 내가 병구형 첫 질러 막은 그 상황보다 더 안 좋은 사이즈. 첫 질러에서 끝날 수도 있어요.
저 이거는 진짜 질러도 못 막는 사이즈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건 뭐 그냥 라바가 다 노네. 너무 가난해서.
와, 똥꼬 찢어지는 중. 라바 안 돌아간다.
아, 진짜 그, 그지다, 그지. 돈이 없다, 돈이.
<laughs> 그 지적을 하고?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영재야?
아, 지금 상황이요, 형님. 아, 깨모 형 돈 월천이잖아.
자, 지금 투컷 견제 좋고요.
고요.
깨모형, 깨모형 그 새벽평 없어지고 이제 월천 못해.
<laughs> 깨모 형 좀 나았나 이제? 어, 링 뭐야? 이 타이밍에?
공발질인데 링을 뽑아서 막네?
아, 근데 공업되기 전이거든요?
오, 날카롭다, 깨모형. 공업되기 전에 오기.
아니, 그냥 빼면 돼.
오, 사먹힌다.
공이업 됐다.
됐다!
아, 공업되네.
끝났다.
이러면 그냥 그냥 개녹죠.
와, 그냥 케첩인데? 흘러내리는데? 진짜?
안 돼, 안 돼. 공일업저 질러한테 저글링은 안 돼.
와,
어, 진짜 너무 약해. 진짜 양이 뭔가 존나 많아서도, 많아도 안 돼요, 진짜로.
그냥 없어진다. 진짜.
사라져. 그냥 사라져버려.
이 두 방과 세 방의 차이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와, 딱딱하기만 한 게 아니네, 이거. 공격력도 개쩌는데, 이거?
아, 그래. 이게 딱 벼-, 김경모 대 변현제 사이즈거든, 사실.
그니까 아까, 아, 솔직히 근데 아까는
그래.
아,
변현제, 프로리그는 변현제가 심하긴 했어, 진짜로.
인정이야. 그것 때문에 개말렸잖아, 나도.
어, 나머지 경기력이 다 속 나갈 뻔했어.
와, 그것 때문에, 아, 나도, 나도 타이밍 했잖아, 그것 때문에. 업테란 하려다가.
두 번이나 영재야?
예? 아, 두, 두 번째 거는 업테란 했잖아요, 업테란.
어. 어.
이업까지 찍었잖아요. 삼업까지 됐던데? 공삼업?
야, 열두 시 삼 다크 미쳤다.
와, 삼다크로 가네?
와, 사신, 사신 로영종.
얘 뭐야?
아, 근데 또 자만 때리는데.
근데 삼 다크를 왜 하는 거야, 이 와중에?
<laughs> 진짜 잘
근데 사회처리 히드라긴 해.
사회시긴 해. 어차피 이기긴 했는데.
사다크네, 사다크.
어, 이거 썰면 이기잖아. 어, 이겼다.
와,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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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우와, 딜 봐.
와, 미쳤다.
진짜 이거 자만이 문제야, 자만이.
와, 사다크 뭐야? 존나 잘하는 척하네?
진짜 자만이 문제라고.
<laughs> 와, 사신토스인데?
개 잘하는 척하는데?
어, 이겼는데, 다크가?
와, 다크 존나 세다.
이겼는데요?
와, 미쳤는데, 다크, 씨.
와, 딜 봐.
와, 다크 뭐야, 이거? 와, 다크 딜 뭐야, 이거?
어, 근데 이거 되게 기분 나쁘게 졌다. <laughs>
와, 다크 존나 세다.
개 썰렸는데, 진짜. 와, 진짜 세다, 다크.